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해봤던 실험, 스켈레톤 AI 선택 실험. 오늘은 좀비와 새로 업데이트된 drowned 몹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번 실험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10번째 스켈레톤 출발. 그늘로 갔습니다. 자, 이렇게 아까와 똑같이 물 쪽으로 간 스켈레톤은 2마리고 나머지 8마리의 스켈레톤은 모두 그늘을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스켈레톤 같은 경우에는 물보다는 그늘을 좀 더 선호했지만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스냅샷 버전의 이 drowned, 이름이 익사한 이란 뜻인데 좀비가 물에 빠져 죽을 경우에 이 drowned가 되죠. 그렇다면 이 drowned는 과연 어떤 곳을 더 선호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일 것 같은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좀비 출발! 좀비는 스켈레톤보다 좀 AI가 떨어지는 건지 잘 안 갑니다. 가줄래 좀? 가지? 좀비야? 좀비야! 가봐. 여기까지 밀어줬는데도 안 되네요. 좀비는 여기서 소환하도록 할게요. 여기면 갈까? 좀비야? 좀비야 가줄래? 어디로든? 간다 간다. 물로 갔네요. 두 번째 좀비. 좀비야? 밤이 됐나 지금? 이렇게 좀비는 AI가 상당히 떨어집니다. 안 움직여요. 움직여! 어? 잠깐만, 얘 변했다. 어? 신기하다. 물이 이렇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좀비가 drowned로 변하네요. 요 정도 물에도 변하는구나. 요건 몰랐네요. 신기합니다. 이건 전혀 생각하지 못했네요. 심지어 삼지창도 들고 있네. 자, 이번엔 drowned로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먼저 첫 번째 drowned.
안 가는데? 좀비와 AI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물로 갔고요. 자, 두 번째 drowned. 이거 빨리 가네. 물로 갔고요. 세 번째 drowned. 역시 물로 가고요. 네 번째 drowned. 다 물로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자, 과연? 물로 갔고요. 다섯 번째도 출발! 출발! 가라! 왜 안 가? 아, 간다, 간다, 간다. 그늘로 가는 애가 없네요. 야, 길막한다. 이렇게 drowned는 웬만해선 다 물로 갑니다. 서로 껴가지고 지금 못 들어가고 있죠? 밀어주자. 이렇게 drowned는 확실하게 물을 더 선호합니다. 자, 다시 5마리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첫 번째 drowned 가라. 잘 안 가네요. 가줄래? 가줄래, 애야? 가줄래? 조금 밀었습니다. 되게 안 가네. 가! 다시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drowned 갑니다. 이번에 좌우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물로 가고요. 두 번째. 간다, 간다. 아, 안 가는 줄. 자, 두 번째도 물로 갔고, 자, 세 번째. 스켈레톤보다는 반응이 확실히 느리네요. 간다, 간다. 야, 야, 길막하지 마. 너네 뭐해? 야, 이게 뭐야? 길막했어요. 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야, 얘, 팀킬했어. 자. 또 얘, 또 왜 이래? 또 길막해. 그늘로도 가네? 아, 그늘로 갔다가도 다시 물로 가네요. 물을 그렇게 잘 참지는 못하나 봅니다. 좀 가까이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소환하면, 물로 가고, 여기 소환하면, 얘 왜 이러지 대체? 얘는 왜 이러는 걸까요? 물로 가고요. 자, 확실한 거는 여기에 소환해 보면 되겠죠? 그늘 앞에다 소환할 경우에 어디로 가는지 봅시다. 아, 되게 길 못 찾네.
좀 바본데? 그늘 앞에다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늘 앞에 소환해도 가까운 그늘로 가지 않고 물로 가는 모습을 봤네요. 자, 얘가 가면 대박인데, 확실하네요. 그늘이 있어도 드라운드는 그늘로 가지 않고 굳이 물로 갑니다. 물을 확실히 좋아하네요. 근데 왜 자꾸 나올까? 좁아서 자꾸 나오는구나. 자, 오늘 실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